아, 음. 우와. 들어갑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. 글레이즈 하나랑 그리고 딸기 필링 하나랑 초콜릿 트위스트요.
나 세 개 했어. 고객 영수증 드릴까요? 아니야. 감사합니다. 음. 짜란. 베스트래. 귀엽다. 머랭. 헐. 저도요.
향이 진짜 좋아요. 음. 저는 요거를 뜯어서 찻잎만 여기 넣어보려고 합니다.
음, 제가 원래는 요 핸드솝을 진짜 사고 싶었는데 이게 계속 전국 품절이었어요. 그래서 못 사고 있다가 요거랑 같은 향의 이 핸드크림이 있다는 걸 알고 사러 갔다가 혹시나 해서 제가 물어봤는데 요 핸드솝이 다시 재입고가 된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샀습니다. 핸드크림은 이렇게 생겼어요. 점심으로 대패 숙주찜을 하고 있습니다. 제일 밑에는 파를 깔고 그 위에 숙주, 그다음 위에 대패 삼겹살을 얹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